저도 30년째 하지만 이 세상에 결혼정보 사업만큼 특이한 게 없습니다. 이 경영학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새로운 장르고요. 그 가장 큰 한 역설적인 예가 현장에서 정직하고 착하게 상담을 하는 커플 매니저가 좀 어떻게 보면 불이익을 받고 또 그런 이제 회사가 손해를 보는 구조를 가져요. 그렇다고 또 회원의 이익이 있느냐, 이것도 아니고요. 어제 참 한 상징적인 일인데 미국의 제니 매니저가 <laughs> 그것 때문에 참 마음 속상했는데 저한테 그 업무 보고가 왔어요. 제 판단으로 이야기가 안 된다. 6개월 전에 이제 상담을 했던 아버님이세요. 따님이 보니까 굉장히 훌륭한 정말 미국에서 잘 성취를 이룬 그런 이제 91년생 따님인데, 그 제니 매니저가 상담을 했는데 6개월 전에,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우리 제니 매니저가 상담이 마음에 들진 않았나 봐요. 다른 회사에 가입을 두 군데나 했대요. 두 군데 가입을 했는데 회비도 비싸게 많이 낸 것 같습니다. 소개가 한 명도 이루어지지 않았대요. 소개가. 그래서 이제 저희 제니 매니저한테 뭐 결혼하면 잘 되면 사례를 할 테니까 그냥 소개를 시켜주면 안 되겠느냐. 물론 만남을 주선할 땐 또 회비를 내겠다. 이미 두 군데 이용해서 회비를 낸 입장이니까 또 내긴 싫다 라고 할 때 참 우리 제니 매니저도 속이 참 너무 착합니다. 진짜 그러면은 그 아버님한테 참 한 말씀 드릴 텐데 그걸 또 한번 <laughs> 고민해 보겠다고 저한테 왔고, 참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예. 이 남녀 만남의 어떤 그 참 상대적인 상호작용, 그 불나방처럼 불을 쫓아나서는 이런 것들을 나쁘다고 할 수 없고, 부모님이나 당사자 입장에서는 회비를 내고 좋은 조건의 사람을 만나고 그런 사람을 소개하겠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고, 그런 이야기만 들을 수 있다면 회비를 뭐 5,000불, 1만 불, 15,000불 내는 거를 아까워하지 않고, 그렇게 이제 가입을 하고 나서는 실제 생각했던 저희 커플 매니저가 선우 커플 매니저 하는 게 정답이었겠죠. 아, 그게 맞았구나. 정작 이쪽에 와서는 다시 그냥 무료로 소개를 해주면 안 되겠느냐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세요. 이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결혼정보회사들이 먹고 사는데, 이 누구가 잘못된 것도 아니고 배우자를 만나지 못한 게 그게 이제 문제죠. 예, 배우자를. 그래서 부모님 입장에서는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싶어 하는 그런 심리가 있고, 그리고 회비를, 그런 확신만 있으면 회비를 더 많이 내는 건 아까워하지 않겠다. 문제는 회사도 그냥 정직하게 이야기하면은 부모님 입장에서는 가입을 안 하니까 일단 가입을 받고 가입을 했다 설사 탈퇴를 하더라도 환불 차액이 많이 있으니까 회사는 이익이다. 일단 가입만 했다가 받아도 환불만 해줘도 회사 이익이다. 이런 좀 생각이 있고, 예. 그런 가운데 이제 선우 이제 커플 매니저들이 참 제가 봐도 정직하고 그리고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하는데 현장에서는 이런 매니저가 능력이 없는 평가를 받죠. 예, 능력이 없는, 예, 뭔가 프로페셔널하게 자신감을 불러주고 해야 되는데 또 그런 이제 능력, 그런 평가를 받는 매니저들을 또 현장에 항상 배치하고 있는 저도 참 제가 볼 때도 제가 이상합니다. 예. 그런데 예, 그래서 한번 또 결혼정보회사 실망했던 분들이 그렇게 이용해서 분들이 다시 이제 다른 회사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 업종 전체가 실망이 되니까. 그래서 참 이 배우자 만남은 나도 상대를 좋아하지만 상대도 나를 좋아해야 된다. 그리고 결혼정보회사 자체를 믿고 맡겨야 되는 거지 어떤 조건부로 가입을 하는 이런 이런 사람을 소개해 줄 테니까 이런 비용을 내라라고 하는 거는 거의 1%의 그 결혼 확률도 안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예, 이 이야기를 듣고 동종업체 결혼정보회사 누구든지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제가 여러분들 말이, 제 말이 조금이라도 틀렸다면은 정말 이 영상을 통해서 사과하고 하겠습니다. 증명을 시켜드릴 수 있을 거니까요. 예, 이거는 뭐 이 동종업체 하셔도 어쨌든 하더라도 누군가 이렇게 비판을 정확히 얘기하는 사람은 있어야만 이 업종이 존재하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답답함과 속상함은 그 회원이 저희 회사에 가입을 받지 않아서 뭐 매출이 줄어들거나 이런 데서 오는 속상함이 아니고요. 그 답답함이죠. 부모님의 마음이 이해되고 저렇게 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불나방처럼 가는, 예, 예. 그런 가운데 또 회비를 제가 이 참 정말 저희 회비를 일반 회사 수준으로 하면 가장 비싸게 받아야 됩니다. 가장 그래도 성실하게 진지하게 제대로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너무 적게 받으니까 그것도 고객들 눈에 마음에 안 찹니다. 근데 이 비용도 아까워서, 다른 이 비용도 아까워가지고 이제 배우자 만남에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분들은 제가 드릴 말씀 없고요. 그래서 정말 저희 선우 커플 매니저들이 정직하고 제대로 일은 하고 있는데 이 업체, 이 결혼정보회사의 그 지금 현재 그 세태와는 맞지 않습니다. 눈 딱 감고 거짓말도 하고 흔히 말하면 뻥도 치고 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는 못하게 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대신 저는 하나를 얻은 게 있죠. 이렇게 당당하게 영상으로 이렇게 대표가 이야기를 해도 부족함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소개를 잘 해드리지 못한 분에게 정말 죄송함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삶에 당당함은 가질 수 있는 자부심 있지 않습니까? 정말 수십억, 수백억의 매출을 더 올릴 수 있는 거를 포기하고요. 저희가 옳다고 하는 신념으로 가는 뭐 이런 거는 또 건지고 있으니까 아직 인생은 현재 진행 중이니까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하여간 우리 부모님들께 제발 어떤 조건부 있지 않습니까? 회비 이런 이런 조건을 하니까 회비를 많이 낸다라는 거는 거짓말입니다. 결혼 성공 확률 1%도 안 됩니다. 그 시간 낭비하고 그 자녀 당사자들의 그걸 잃어버립니다. 중요한 건 그냥 결혼정보회사에 맡기는 겁니다. 그리고 맡기고 나서 그 상대 그 매니저와 그 회사가 안목을 가지고 소개하고 일정한 시간 안에 그 만난 상대의 확률을 가지고 만나는 게 이 결혼정보회사가 할 수 있는 일이지, 그냥 회비 뭐 이런 이런 직업에 이런 이런 조건의 사람을 잘 소개하겠다라고 하는 말은 참 듣고는 싶은 얘기지만 그렇게 비용을 내고 싶어 하지만 맞지 않습니다. 어제 그 제니 매니저 미국에 또 우리 한국 매니저들의 비슷한 일들이 많이 진행되기 때문에 제가 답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말 최고로 성실하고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정말 너무 싸게 저렴하게 하는 게 어떤 아이러니하게 손해를 보는 아주 평가를 받지 못하는 구조. 이 사람은 참 이상하게 같은 물건을 해도 비싸야만 뭔가 있어 보이게 하는. 근데 이 결혼정보업종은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 결혼 성공률이 더 줄고 오히려 안 되는, 그런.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저희 선우하고 또 이런 저희와 뜻을 같이 하는 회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는데 참 고독하긴 합니다. 그래도 좋은 만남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건 우리 선우 커플 매니저들도 좀 참고하십사 하고 제가 드리는 조언입니다.